아, 네. 안녕하세요. 가수 폴에스카입니다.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, 여러분들? 어, 오늘은 좀 제가 셔츠 입었는데 괜찮아요? 잘 어울리잖아요? 오랜만에 입은 것 같아요. 어, 한 주 동안 저도 잘 지냈습니다. 근데 잘 지냈다고 하긴 좀 그런 게 이제 또 다시 막 코로나가 천 명 넘고 일주일 동안 그래가지고 사실은 뭔가 잘 지냈다고 하긴 좀 어렵지만 그래도 음, 크게 막 나쁘지 않게 지냈던 것 같아요. 저 오늘 머리 잘랐는데 당연히 눈치채셨겠죠? 믿습니다. 눈치채셨기를. 아무튼 저 이번 주는 저한테는 좀 굉장히 부지런했던 시간인 것 같아요. 굉장히 작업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구독 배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도 정말 잘 그려놨고 그래가지고 이번 한 주는 좀 되게 열심히 한 거, 열심히 지낸 것 같아서 좀 뿌듯하기도 하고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한 주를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음, 이번 주는 좀 이제 뭔가 코로나 때문에 천 명이 넘어가면서 좀 안정감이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언제 내가 지금 일하는 곳에서 정리해고 당할지도 모르고 언제 모든 게 다 막혀서 내가 정상적인 생활을, 그러니까 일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계속해서 머릿속에서 지배적이니까 지금 당장 내가 생활고에 시달리거나 그러진 않더라도 다음 달, 다다음 달에는 내가 진짜 힘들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굉장히 안정감이 사라지더라고요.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고민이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잖아요. 근데 사실은 거기서 단순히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제가 일을 한다기보다는 거기서 일하는 것 자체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일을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음, 그 지금은 손님이 너무 없다 보니까 재미가 없어요. 그래서 좀 진짜 말 그대로 꿀 알바기는 한, 한데 음, 재미가 없는, 그러니까 결국에는 제가 원하는 어떤 그런 방향이 아닌 거죠. 그래가지고 이제 퇴사를 했다가 코로나가 좀 풀리면은 그때 재입사를 할까 생각이 드는데, 제 아무래도 그게 비정규직이다 보니까 이 년 이상을 할 수가 없어요. 합산 이십사 개월을 할 수가 없는데, 제가 지금 거기서 일할 수 있는 기간이 한 육 개월, 오 개월 정도밖에 남지 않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음, 계속해서 쭉 일을 하면은 뭐 돈이야 좀, 어, 삼 단계가 가기 전까지는 그래도 나름 비교적 안정적으로 벌 수는 있겠지만, 제가 원하는 삶을 경험하지 못하고 이제 이번 생에는 여기서 끝낸다는 게 너무 아쉬울 것 같은데, 음, 내가 나중에 거기에 재입사를 하게 된다는 보장도 없고, 그래가지고 굉장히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. 사실은 나간다 하면은 좋아할 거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고민 중이에요. 어, 그렇다고 나갔다고 해서 내가 안정적으로 수입을 가져갈 수 있는 곳이 없기도 하거니와 당장, 당장의 생활고도 조금 문제이고, 그래서 참 현실이냐 아니면 즐거움이냐 이걸 택할, 안정감이냐 혹은 모험이냐 이걸 택할 위기인데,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시겠나요? 여러분들이 저라면? 그래서 상당히 메인 고민입니다, 저한텐 지금. 그래서 빨리 멤버십, 멤버십 해가지고 좀 더 안정적인, 근데 멤버십 한다고 뭐 그렇게 안정적이게 될 것 같진 않은데, 여러분들 제가 거의 지금 몇 달째 멤버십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쯤 되면은 나오는 거 맞냐라고 생각을 하시는 수도 있는데, 음, 이번 달 안에는 힘들겠지만 다음 달 안에는 거의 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. 왜냐면은 제가 구독 배지를 그리는 거 자체가 되게 오래 걸려가지고 그것 때문에 조금 계속해서 지연이 되는 건데, 그거 자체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리기는 하는데 계속해서 제가 최대한 빠른 속도로 짬을 내서 하고 있으니까 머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차피 제가 이번 주에도 일하면서 중간에 쉬는 시간에도 작업하고, 그리고 끝나고 여기 와서도 작업하고, 그러니까 금방 끝나지 않을까. 저도 빨리 그 안에서 좀 더 저만 여러분들한테 좀 더 다양한 컨텐츠를 보여드릴 수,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. 오늘 제가 좀 늦잠 자가지고 눈이 좀 부었네요, 여러분들. 눈이 좀 못생겨진 것 같습니다. 앞머리 잘라서 그런가? 제 애플워치 소리 어떠신가요? 자랑하려는 건 아니에요. 그리고 여러분들 너무 추워지지 않았습니까? 지금 너무 추워져가지고 제가 사실 작년에는 별로 안 추워가지고 후리스를 두 개 입는 걸로 겨울을 나왔거든요. 그래도 별로 안 추웠었어요. 그러니까 후리스 하나 입고 그 위에 후리스 하나 더 입으면은 진짜 안 추웠거든요. 근데 이번에 너무 추운 거예요. 그래가지고 패딩을 하나 샀습니다. 패딩을 하나 샀는데 그 경량 패딩이에요. 경량 패딩이고 좀 되게 가볍고 따뜻해요. 근데 디자인은 좀 별론데 노스페이스 칠백 닮았거든요. 근데 디자인은 별론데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. 왜냐면 가격이 이만 삼천 원이거든요. 바로 이 패딩인데 솔직히 못생겼어요. 못생겼는데 어, 진짜 가볍고 따뜻하고 그래서 막 입을 수 있는 그런 패딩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게 이만 삼천 원이에요. 이만 오천 원인가? 쿠팡에서 파는데 광고 아니고요. 광고했으면 좋겠다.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렇게 파는데 하, 정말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정말 따뜻해요. 그래서 나갈 때마다 자전거를 타도 바람이 안 들어오고 그래서 저걸 입으면 이제 하반신이랑 얼굴만 추워요. 그리고 다이소에서 장갑도 샀거든요. 그래서 조만간 이제 겨울 브이로그를 한번 올릴까 하는데 거기에 등장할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여러분들도 패딩 장만하셨나요? 아니, 우리나라는 겨울이 너무 긴 것 같아요. 내년 삼월까지는 적어도 추울 거 아니에요.
그러면 지금부터 거의 십이월 포함하면 사 개월 동안 추운 건데, 아니 어떻게 사 개월 동안 겨울이지? 사 개월도 아니야. 십일월부터니까 오 개월 동안 겨울이잖아요. 오 개월 동안 어떻게? 너무 추워요. 그래가지고 지금 굉장히 저 겨울 싫어하거든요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겨울 싫어하는 거 다 아시죠? 겨울 좋아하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저는 겨울이 싫습니다. 지금 뭐 하는 거냐고요? 앞머리 흔들고 있습니다. 지금 보통 제 영상 몇 분 정도 보고 계시나요, 여러분들? 보통 몇 분 정도 보세요? 몇 분 안에 잠드시는지 궁금합니다. 찰랑찰랑. 지금 한 십 분 정도 됐는데 지금도 보고 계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네요. 오늘은 영상이 한 십오 분 정도 예상이 되는데 십사 분에서 십오 분 정도. 사실 그리고 중간에 광고 나온다고 이제 좀 뭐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일단 중간에 광고 나오는 경우는 브이로그 말고는 없고요. 그리고 앞뒤 광고마저 넣지 않는다면은 너무 너무 수입이 적어져서 그런 부분은 좀 이해를 해주세요. 너무 수입이 적어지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만 이해를 해주시고 중간 광고는 넣지 않습니다. 사실 중간 광고 넣으면은 지금보다 수익이 훨씬 많이 뛸 텐데 아쉬워요. 머리 자른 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계속해서 거울을 보게 되네요, 여러분들. 지금 제가 셀카 모드여서 계속 거울을 보는 느낌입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올해는 정말 만족스러운 구입이 되게 많아진 것 같은데 저번에 브이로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에어팟 그리고 애플 펜슬, 그러니까 아이패드 관련 물품들, 그리고 애플워치, 그리고 아이클라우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아이클라우드는 진짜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용량 때문에 너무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었는데 너무 만족스러워서 지금은 계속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음. 뭔가 라디오 같은 컨텐츠도 생각을 해볼까. 근데 요즘 좀 제가 조회수에 많은 연연을 하고 있어가지고 조회수가 나올 만한 좀 제목을 선정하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라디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 주변에 제 채널도 많이 홍보해주시고 제 가-, 노래도 많이 홍보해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이 마스크 걱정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요즘은 마스크 방역되는 거 씁니다. 이거는 제 마이크에 전달할 때 원활하게 소리를 전달하기 위해서 쓰는 거지 평소에는 이제 이거 안 쓰고 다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, 요즘은 이거 씁니다. 근데 이거 다른 거예요. 이거랑 이거는 방역이 되는, 처리가 되는 마스크입니다. 그래서 되게 답답해요. 마스크 쓰는 거 너무 답답하죠, 여러분들. 마스크 쓰는 게 진짜 너무 많이 답답해가지고 제가 진짜 하, 정말 마스크 쓰는 게 싫거든요. 여기 뭐 마-, 뭐도 많이 나고 그래가지고 너무 싫은데 진짜 어쩔 수도 없이 쓰는 이 상황이 너무나도 싫습니다. 옛날에는 좀 얼굴을 좀 가리려고 썼는데 이제 마스크 좀 벗고 싶어요, 지금. 너무 답답해가지고. 어, 내년 삼월까지는 그래도 고비인 것 같은데 그때까지 잘 버텨야겠죠, 여러분들. 마음에 편안해지고 싶을 때에는 제 영상을 찾아주세요. 제 영상과 저의 노래. 많이 힘드실 거예요. 이제 삼 단계 될지 안 될지 불안하고 삼 단계 되면은 또 많이 약간은 계획했, 조금이라도 계획했던 일들마저 다 취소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와버리니까. 그래서 저도 머리 자른 거거든요. 아직 자를 시기 아닌데. 그래서 많이 답답하실 텐데 모두가 힘든 시기 잘 이겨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옛날에 겨울에 보릿고개라는 게 있었다고 하들 하잖아요. 간단하게 뭐냐면은 이제 어, 겨울에는 이제 그동안에 저장했던 쌀들이 이제 없어지니까 다 떨어지니까 이제 겨울에서 봄이 넘어갈 때까지 이제 많이 겨울 아닌가? 봄인가? 여름인가? 아니, 하여튼 뭐 그런 시기가 있는데 어, 쌀이 떨어지니까, 식량이 많이 떨어지니까 그 시기에 사람들이 많이 죽었다고 하더라고요. 굶어서. 어, 항상 매년 그런 시기가 있었대요. 보릿고개라는 시기가 이제 육십 년대, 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어, 그런 시기가 한번 온 거라고 생각해요. 저는 지금 굉장히 많이 고통스럽고 많이 힘들지만 그래도 반드시 이 상황이 나아질 거라는 거를 이제 우리 모두가 알고 있기 때문에, 그걸 믿기 때문에 잘 버텨냈으면 좋겠습니다. 조금만 더, 평소보다 조금 더 힘든 한 해, 힘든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만 더, 평소보다 조금만 더 힘내봐야 될 것 같아요. 힘이, 날 힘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같이 서로를 응원합시다. 이번 한 주도 어, 편안한 한 주 되셨으면 좋겠고 저도 마찬가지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아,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요. 다음 주 일요일날 열 시 반에 뵙도록 할게요, 여러분들. 잘 자요. 안녕.
폴 에스카.